안녕하세요. 미국에서 가장 따뜻한 의사 엘에이 내과 주치의 그리고 심장혈관 내과 전문의 원장 황인용입니다. 지난달 칠월 이십일일이 지구가 역대 가장 더웠던 날로 기록됐다고 유럽연합 기후감시기구가 밝혔는데요. 코페르니쿠스 기후변화 서비스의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칠월 이십일일 지구 전체 표면의 평균 온도는 섭씨 십칠 점 구 도로 천구백사십 년 관측 이래 가장 높은 기온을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전 사상 최고 기록은 지난해인 이천이십삼 년 칠월 육일 십칠 점 영팔 도였는데 진 일 년 만에 그 기록을 경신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지구의 온도는 지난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후 십삼 개월째 매달마다 역대 그달의 최고 온도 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구 전체의 온열 현상이 매달 갱신되는 이때에 무더위로 인한 심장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무더운 여름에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방법 세 번째는 식사를 정량으로 드시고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자주 드시는 것입니다. 더위로 인해 식욕이 떨어지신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실제로 특별한 질환이 없어도 기온이 상승하면 일시적으로 입맛이 떨어질 수 있으며 이때 영양 섭취에 신경 써주시지 않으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더운 날씨에 음식을 먹으면 자연스럽게 열이 발생하는데 우리 몸은 이 열을 덜 내기 위해 렙틴이라는 식욕 억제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특히 실내외 온도 차이가 크면 자율신경 균형이 무너지면서 식욕이 더 줄어드는데요. 건강을 생각한다면 식욕이 없더라도 영양 섭취에 신경을 써야 하며 기름기가 적은 닭고기, 생선과 같은 양질의 단백질 섭취를 늘리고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함께 먹는 게 좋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방법 네 번째는 과음을 줄이는 것입니다. 한국 드라마를 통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치맥을 좋아하는데요. 한인타운 유가와 알렉산드리아 근처의 식당에는 오후 여섯 시 정도만 되면 시원한 맥주를 찾는 사람들로 매우 붐빕니다. 열을 식히기 위해 한두 잔의 맥주로 시작한 음주가 폭음이 되어 심장에 무리를 줍니다. 과음은 위, 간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는 식도와 구내에 염증과 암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심장 질환에도 치명적입니다. 환자 한 분은 음주만 하시면 맥박이 빨라지며 화장실을 자주 가고 얼굴이 심하게 붉어져서 걱정이 되셔서 찾아오셨습니다. 이 환자분은 선천적으로 알코올 분해 능력이 떨어져서 술이 주는 타격이 건강한 일반인에 비해 크며 심장에 무리를 주어 심혈관 질환 위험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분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무더운 날씨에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필요할 때 옆에 있어줄 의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에서 가장 따뜻한 의사, 엘에이 내과 주치의, 그리고 심장혈관 내과 전문의 원장 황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